이번에는 글의 전개 방식의 종류를 알아볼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문제는 다음 문장에서 사용된 방식을 파악하는 문제예요. 외국 투자와 다국적 기업의 증가로 인해 지엔피에서 지디피로 선호지표가 변경되었다. 여기에 사용된 방식은 무엇인지 다섯 가지 선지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문제예요. 어, 그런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먼저 선지에 쓰인 다섯 가지 이 단어에 대한 전개 방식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다섯 가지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가장 많이 쓰는, 설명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쓰는 방식이 뭐냐? 그러면 바로 첫 번째, 정의입니다. 한자는 정할 정의 뜻, 의를 가지고 있어서 어떠한 말의 뜻 혹은 개념이 있을 거예요. 이것의 의미를 밝혀줄 때 혹은 이것을 이런 의미로 사용하기로 약속하겠다라고 사용할 때 쓰는 방법이죠. 예를 든다면 A는 B이다 라는 형식을 갖고 있는데 지구온난화란 지구의 평균 기온이 올라가는 현상이다. 혹은 고등학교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일 등급은 전체에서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을 정하겠다. 이런 식으로 어떤 말에 약속, 이런 뜻으로 사용해요 라고 할 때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예시인데요. 사람은 뜻을 안다고 해서 바로 그게 아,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보기래, 보일 시, 눈에 보일 수 있도록 보기를 제시하겠다. 그래서 어떤 대상을 설명할 때 사람들이 이해하기 쉬운 구체적이고 친근한 사례나 예시를 제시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도 설명을 할 때 정의는 이렇고 예시는 이래 라면서 예시 문장을 보여주는 게 있죠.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거를 보면서 아, 이렇게 쓰일 수 있구나, 혹은 이거엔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겠구나를 즉각적으로 알아볼 수 있게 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보통 많이 문장에서 사용하는 방식은 예를 들어 혹은 이러이러한 것들에는 뭐뭐한 것들이 있다, 뭐뭐한 것들을 제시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제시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예시 문장에 보면 봄에 피는 꽃에는 민들레, 개나리, 진달래 등이 있다 라고 제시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원인과 결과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인과예요. 어떤 대상을 설명을 할 때 반드시 전후 관계가 있거나 논리적으로 이게 다음 거 영향을 주었다라는 거를 설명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원인과 결과의 관계, 이 중심을 맞춰서 설명하는 방법을 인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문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은 뭐뭐 해서 뭐뭐가 되었다라고 하거나 뭐뭐 때문이다라는 문장을 좀 써요. 첫 번째 쌤 예시로 들어본 문장을 보면 사과가 아래로 떨어지는 것은 중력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중력이 사실은 원인이 될 거고 앞에 게 결과가 되겠죠. 그래서 인과는 반드시 앞에 게 원인이 나오고 뒤에 게 결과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정해진 건 아니고 원인을 뒤에 쓸 수도 있고, 혹은 두 번째 예시처럼 잠을 자지 않아서 다크서클이 생겼다. 앞에 원인을 제시하고 뒤에 결과를 제시할 수도 있어요. 다음, 오, 벌써 네 번째입니다. 대조. 대조라는 건 한자어를 따져보면 비출이라는 비출 조자가 들어가요. 어떤 대상들의 차이점을 비교를 할 때 불을 비추어서 보이는 면들을 비교하겠다라는 소리와 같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거는 하나의 대상을 설명할 때 쓰는 방식은 아니고 둘 이상의 대상이 있어야 해요. 그리고 둘 이상의 대상에 있어서 공통된 기준을 제시했을 때 서로 간 갖고 있는 차이점이 있어요. 이거에 초점을 맞춰 설명하는 방식을 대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뭐뭐는 뭐뭐하고 뭐뭐는 뭐뭐하다. 그래서 같은 기준선에 있어서 각자의 대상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를 보통은 설명하는 방식이에요. 많이 들어본 문장일 것 같아요. 여름은 덥고 겨울은 춥다. 그래서 여름과 겨울이라는 같은 계절 안에서의 보이는 특성의 차이점을 예시하는 거라고 볼 수 있고요. 폭포는 위에서 아래로, 분수는 아래에서 위로, 물이 떨어지고 솟구친다. 그래서 약간은 같은 부분에 있어서 차이점을 예시할 때는 문장이 비슷하게 들어갈수록 사실은 사람들 뇌리에 기억에 남기는 쉽겠죠. 마지막 다섯 번째, 분석인데 이 분석이라고 하는 거는 나누고 쪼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대상을 설명을 할 때 여기에 설, 이 대상을 이루고 있는 혹은 구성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각자의 그런 부분들을 좀 설명할 때 좋은 방식이에요.
근데 여기서 분석이랑 분류를 많이 헷갈려하는 경우가 있는데 분석은 한 개의 대상을 나누는 거예요. 근데 분류는 여러 가지 대상들을 예를 들면 분리수거하듯이 플라스틱은 플라스틱 통에, 종이는 종이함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 분류라고 봐야 되고요. 오늘 설명하고자 하는 분석은 한 개의 대상을 어떤 부분으로 구성되인지를 쪼개주는 겁니다. 그래서 한글은 자음과 모음으로 구성된다. 그래서 한글이라는 것 안에 이 두 가지가 구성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곤충은 머리와 가슴, 배로 구분할 수 있다. 그래서 곤충을 이루는 부분을 설명하는 방식이긴 하겠죠. 그렇다면 오늘의 문제로 돌아와 보도록 합시다. 오늘의 문제에서 이 문장 안에서 그러면 도대체 어떤 방식이 사용되었는가? 쌤은 여기서 조금 더 표시하자면 보면 뭐뭐로 인해 뭐뭐가 되었다라는 구절이 있어요. 뭐뭐로 인해 할 때 이 인자도 원인이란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이 들어가 있거나 이런 문장이 사용되었다라고 한다면 원인과 결과를 제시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자동적으로 정답은 삼 번에 있는 인과가 사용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문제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한테 꼭 기억해야 되는 건 첫 번째는 왜 우리가 글의 전개 방식을 익혀야 하느냐. 뭔가를 설명할 때 그냥 설명한다고 해서 내 머릿속에 있는 게 그대로 상대한테 전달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설명을 할 때도 이런 방법들을 사용해서 설명을 해야 하고, 혹은 설명을 듣는 입장에서도 어떤 의도로 무엇을 설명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지를 이해를 해야 사실은 소통이 쉽겠죠. 그리고 그 대상의 특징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글의 전개 방식들을 익혀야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공부하는 방법 두 가지를 추천을 해준다면 첫 번째, 우리 아까 정의, 예시, 분석 이런 것처럼 이 단어들은 한자로 이루어진 단어들이긴 해요. 근데 한자는 뜻을 가진 글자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한자어의 뜻을 정확하게 찾아보면서 이 뜻을 익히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예시라는 다, 방식을 하나를 배웠죠. 실제로 어떤 것을 이해한다고 해서 정의적인, 사전적인 뜻을 안다고 해서 바로 찾아볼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시 문장을 같이 익혀보고요. 어떤 부분에서 이게 인과인지 정의인지 이런 것들을 밑줄을 치거나 색깔펜으로 표시하는 연습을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글의 전개 방식은 보통은 설명하는 글에서 많이 사용되는데요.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으니 쌤이 추천한 방법을 가지고 공부해 보는 것들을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